쉬하! 쉬운 말로 부동산 알려주는 엉아 쉬부엉입니다. 문재인 정권의 임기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 조용히 앉아서 생각을 좀 해봤어요. 그리고 이 정부에 질문할 것들을 열 가지로 요약해봤어요. 오늘 영상은 평소와 달리 진지하게 말할 거예요. 진지하기 전에 딱 삼 초만 빨리 까불고 시작할게요. 자, 그럼 문재인 정부 부동산에 대해 열 가지 질문 바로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정부는 왜 교과서에 나오는 사회문화 이론과 싸웠습니까? 정부는 취임 초기부터 부동산 가격을 반드시 떨어뜨리겠다고 장담했습니다. 저는 교과서에서 자연현상이 아닌 인간의 사회문화 현상은 항상 변수가 있어서 장담하면 안 된다고 배웠습니다. 아니, 무슨 자신감으로 국민들에게 이런 장담을 한 건지 모르겠네요. 결과적으로 완전히 틀렸잖아요. 정부 말 믿고 집한 국민들은 지금 본인 매도가보다 더 비싼 전세에 들어가서 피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왜 부동산 가격은 반드시 폭락해야만 합니까? 아니, 애초에 적절한 상승 가능성과 하락 가능성을 열어뒀다면 이렇게 큰 문제는 없었을 겁니다. 소득주도 성장한다고 오 년간 최저시급은 사십이 퍼센트 올려놓고 부동산 가격은 아무따 너무 비싸니까 무조건 대폭 떨어져야 된다고 합니다. 왜 우리 월급도 오르고 가전가구 생활용품도 오르고 식탁 위 밥상 물가도 오르고 건설 원자재도 오르고 이렇게 모든 게 다 오르는데 부동산만 반대로 떨어져야 된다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급등 급락 이상 현상이 발생하지 않도록 적절한 추세를 지켜주는 정도까지가 정부 정책의 역할 아닙니까? 폭락해야만 한다는 잘못된 신념을 가지고 시장에 과도하게 개입한 게 더 큰 문제를 유발했습니다. 세 번째, 왜 자꾸 경제학 원론과 싸웁니까? 수요는 많은데 공급이 적으면 가격이 오른다는 수요 공급의 기본 법칙을 정말 모르는 건가요? 공급을 틀어막고 가격이 떨어질 거라고 기도하는 것은 어불성설이죠. 부동산 올려서 증세를 의도했다면 국민 기만이고 의도하지 않았다면 문. 네 번째, 왜 국가 통계의 기본 원칙을 어깁니까? 지금 한국부동산원 통계 데이터 믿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공공기관들과 모든 은행들이 사기업인 케이비부동산 데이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국가통계는 중립적이고 객관적이어야 한다는 국가통계 기본 원칙을 어겨서 이젠 신뢰도가 전혀 없는 공공기관이 됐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은 표본을 작게 잡는 편법을 통해서 정권이 원하는 결과만 뽑아왔죠. 그래서 이제 국가 공공기관을 두고도 민간기업의 데이터를 믿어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다섯 번째, 왜 이리 정책 예측을 어렵게 합니까? 정책은 예측 가능성이 중요합니다. 스물여섯 번의 부동산 대책 발표, 발표 때마다 급변하는 정책 때문에 국민들은 세워두었던 삶의 계획을 수정해야 됐습니다. 또 세법은 누더기로 아작이 났죠. 세무사들은 물론 세무서와 국세청에서도 부동산 세법을 시원하게 답해주지 못하는 비정상적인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어떤 사유로 국토부 장관을 최장기 임기로 맡기셨습니까? 김현미 전 장관이 정말 우리나라 최고의 국토 부동산 업무 전문가라서 삼 년 반 동안 국토부 장관에 임명해 두었는지 의문이 듭니다. 아마 정권의 말을 잘 듣는 비전문가라서 바지 아파트가 빵이 아닌 줄 알았다면 미리부터 계획해서 공급했어야 되는데 공급이 충분하다는 핑계로 시간을 끌어서 많은 국민들을 고통에 몰아넣었죠. 일곱 번째, 왜 부동산 정책을 표 획득 수단으로 접근하십니까? 부동산 정책은 국민주거 안정이라는 대원칙을 가지고 접근해야 맞습니다. 왜 정치 사상과 이념을 대입해서 국민이 자산을 소유하지 못하게 부추기고 공공임대에만 들어가서 살라고 하는지 화가 나네요. 국민들이 자꾸 국가에 기대게 하고 국가가 배급하는 방식은 국민 주거 안정은커녕 주거 자립도와 자율성을 해칩니다. 여덟 번째, 왜 세계 속의 경쟁력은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현재 재건축 안전진단 강화와 재초환 부과로 오래되고 금가고 낡은 아파트들이 재건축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국은 특히 수도 서울은 상하이, 홍콩, 도쿄, 싱가포르, 런던, 뉴욕과 경쟁해야 하는 도시입니다. 주거 경쟁력 강화, 도시 미관 개선 모두 중요하다는 것을 왜 모를까요? 아홉 번째, 정부는 왜 틀린 걸 인정을 안 하십니까? 오 년 동안 반복한 말, 이제 떨어진다, 이제 떨어진다, 떨어지고 있다. 그래서 떨어졌습니까? 문재인 정권 초 육억 초반이었던 서울 아파트 중위가격이 지금은 무려 십삼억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제 청와대 발표, 홍남기 총리의 말, 노형욱 국토부 장관 말 아무도 믿지 않습니다. 오죽하면 동문서답이란 말이 생겼겠어요. 문재인 대통령이 동쪽을 가리키면 서쪽이 답이다. 첫 단추를 잘못 끼웠을 때 인정해야 되는데 오 년 내내 끝까지 우기다가 믿은 국민만 바보 만들었어요. 마지막 열 번째, 왜 인간 생활의 삼 대 요소 중 하나를 못 갖게 합니까? 인간 생활의 삼 대 요소, 네, 의식주입니다. 이 중 주를 소유하지 말고 공공임대에 들어가서 살라고 부추깁니다. 아마 자가를 보유하지 않은 사십 퍼센트 국민 중 대부분은 현재는 세입자로 살지만 기회가 오면 내 집 마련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었을 겁니다. 최소 주거가 안정돼야 국민들이 경제활동, 취미활동, 또 여가생활, 육아교육, 자기개발 모두 안정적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정부는 주거 불안을 가속화하고 주거 비용만 높여놨습니다. 네, 이렇게 지나간 시간을 돌아보면서 열 가지 질문을 해봤습니다. 참 안타깝죠. 문재인 정부는 처음엔 다주택자를 적폐로, 그 다음은 법인과 임대사업자를 적폐로, 그 다음은 일 주택자지만 고가주택에 사는 사람을 적폐로 몰았습니다. 여기까지 해놓고 다음 여당 후보에게 바톤 터치를 해주려고 합니다. 아마 다음 후보는 바톤을 이어받아 그냥 일 주택자에게도 증세를 시작할 겁니다. 우리 유주택자들 이미 취득세도 냈고 종부세와 재산세도 내고 있고 양도세도 낼 거지만 여기에 국토보유세를 추가 과세할 겁니다.
여론을 의식해서 토지배당금제라고 이름만 교묘하게 바꿨던데 결국 그 내용이 토지 보유세 부과하겠다는 겁니다. 이들은 다주택자가 사라지면 전월세 임대 공급은 누가 하는지, 그렇게 세금을 계속 올리면 조세전가 원리에 의해 세입자의 임대료가 올라가는 것을 생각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제 생각과 비슷하신가요? 앞으로도 유익한 영상 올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지금요. 음, 감사합니다. 쉬바.